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아들들아 용기를 내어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예수님께서 오타비오 미켈리니 몬시뇰께 받아쓰게 하신 메시지입니다. 123장 교회는 인간의 모든 활동에 관심을 가진다. 내 교회의 활동 범위는 지상 여정 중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어떤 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교회의 신적이고 인간적인 활동의 대상과 목적은 개인으로서의 그리스도인, 가정 공동체와 사회 공동체 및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의 그리스도인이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이 소속되어 움직이고 일하며 살고 있는 모든 조직이 교회 활동의 대상이 된다. 교회의 활동 영역을 그리스도인 생활의 어떤 면들에만 국한시키고 다른 면들은 거기서 제외하려고 드는 것은 교회의 주권을 침해하고 교회의 본질을 변질시키는 결과를 낳을 것이다. 이는 하느님께서 세상 속에 세우신 교회로부터 그 목적을 박탈하는 것과 같다. 그럼에도 감히 그렇게 하는 자는 분명히 드러나게 하느님과 맞서는 격이다. 그럴 생각이 있는 자들은 내 앞에서 물러가라. 내 교회는 공적이건 사적이건 인간의 모든 활동에 관심을 가진다. 각 사람의 영혼과 그들이 소속되어 살고 있는 모든 조직을 보살피고 그들의 도덕적, 교리적 온전성을 위협하는 모든 위험에서 지키며 보호해 주는 것이 교회의 임무이다. 이렇듯 막중한 임무와 책임을 안고 있는 교회는 끊임없이 깨어있는 상태로 살지 않으면 안 된다. 지옥과 지상의 악의 세력이 사방에서 교회를 포위 공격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교회는 성령의 풍성한 도움으로 부족하지 않은 방어 수단들을 적절히 써서 자신을 지켜야 한다. 교회가 신앙으로 원수의 시샘과 간계로부터 자신을 지키고자 한다면 거기에 필요한 하느님의 도움은 도무지 부족하지 않을 터이다.
세상 속에 있는 내 교회의 임무가 중대하다고 하는 것은 교회가 그 자신의 현존과 위탁받은 권한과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수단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그들이 몸담고 있는 사회를 성화해야 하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인간 생활을 구성하는 모든 것, 즉 가정, 학교, 출판물, 일반 교양 및 문명의 기초를 이루는 모든 조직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다. 그 누구도 풍성한 열매를 맺는 내 교회의 활동을 방해할 수 없다. 그렇게 하는 것은 당신의 전능과 섭리로 또 당신 성혈의 대가로 교회를 만민을 위한 구원의 성사로 세우신 하느님과 대립하는 것이다. 내 교회를 억압하는 모든 것의 근원에는 언제나 완강하고 잔혹한 원수인 사탄이 있다는 것을 확신해야 한다. 이 원수의 존재를 믿지 않거나 인정하지 않는다면 결코 그를 이길 수 없을 것이다. 내 교회를 거슬러 일하는 자는 싫든 좋든 간에 사탄의 직접적인 협력자이다. 그런 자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갖가지 모양으로 그칠 줄 모르는 증오를 품고 있는 사탄과 제휴하여 행동하는 셈이다. 내가 이 모든 말을 한 것은 너희가 이것을 알아야 하고 이 알므로부터 오류와 악에 휩쓸리지 않기 위한 근거를 끌어내야 하기 때문이다. 사람은 서로 대립되는 이해관계 속에 있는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다. 빛과 어둠, 삶과 죽음, 진리와 오류가 섞여 있는 이 세상에서 사람은 하느님을 섬기거나 사탄을 섬기거나 둘 중 하나이지 다른 선택은 있을 수 없다. 곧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느님, 영원하고 무한하고 창조되지 않은 사랑이신 하느님, 빛이신 하느님을 섬기거나 아니면 첫 반역자요, 어둠과 증오와 교만 자체이며 살인자요, 암흑을 불러일으키는 자이며 오류와 이단과 온갖 악을 선동하는 자인 사탄을 섬기거나 양자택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사람은 이 상황이 대상으로 삼고 있는 목표요 희생자로서 그 한복판에 위치해 있다. 자유와 지능이 있는 존재인 사람만이 끝없는 생명이며 빛과 진리이신 하느님과 함께 사느냐, 아니면 모든 악을 내포하고 있는 사탄과 한패가 되느냐 하는 두 극단 중에서 하나를 택할 능력이 있는 것이다. 이것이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사람이 처하게 되는 중대한 역사적 실제인즉 새로워질 내 교회에서는 이 실제가 근본적이고 중심적인 핵이 될 것이다. 따라서 여기에서 벗어날 권리나 어떤 식의 허락을 받을 사람은 도무지 없을 것이다. 아들아, 오늘은 이쯤 해두자. 기도하고 보속하고 언제나 나를 사랑하여라. 1977년 12월 2일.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